<laughs> 제가 유일한 개인기여서 존경합니다. 아, 좋다 좋다. 야, 좋았어요. 오케이.
어떻게든 무엇이 되어 이건. 네, 여기까지. 자, 아웃도어 광고입니다. 아웃도어 네, 선적 광고 CF를 따라해보겠습니다.
아웃도어. 오케이, 오케이.
네.
오.
내 안에 열정은 식지 않는다. 너 블랙 요크.
뭐라고요?
블랙 요크.
아, 블랙 요크.
예, 요크입니다.
블랙 요크.
그리고 마지막으로 분유 광고를 네, 분유 광고를 제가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마지막. 분유 광고. 아니, 연습실에서 무단침입 그 준비 안 하고 이거 준비하셨나요 혹시?
아, 네.
아, 오케이.
<laughs> 다 열심히 했습니다.
자, 네, 자 분유 광고.
네. 자, 분유 광고 했습니다.
네.
저도 웃음을 참아야 돼서.
네. 오케이, 오케이.
Everybody's laugh, everybody's cry. 내 아이는 소중하니까.
네, 감사합니다.
아, 네. 화난 코끼리가 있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화난 코끼리.
네.
어디서 저런 소리가 나는 거야? 네. 잘 들었습니다.
저는 오토바이 소리.
네.
그럼 제가 이렇게 해드릴게요.
오토바이 소리.
고건 씨가 참 많은 걸 하시네요.
오토바이 소리 해보겠습니다.
오토바이 소리.
자, 갈게요.
네.
어?
아, 야, 대박이다. 대박이에요. 자, 다음. 윤솔 씨.
되게 다들 장기들이 많아가지고 저는 좀 저도 또 살짝 신기한 거.
네.
제 마술을 할 수 있는데.
잠깐만요. 우리 채디가 한 번 터지면 한 1시간을 웃어요.
오토바이 미쳤다.
울어, 울어, 울어. 울어, 울어.
아, 일단 한 번 더 보여줘요. 아, 너무 멋있는데.
네, 무슨 마술이죠?
아, 제가 원래 카드가 있으면은 되게 좀 더 신박한 걸 보여드릴 수 있는데 지금은 카드가 없는 관계 손가락만으로 할 수 있는 마술을 좀 보여드리도록 할 텐데.
네. 네. 캐치해줘, 제발 캐치해줘.
아, 진짜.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오!
자, 아우, 자, 여러분들 그러면 이제 사실 자리로 돌아와야 되는데 정말 제 개인기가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한 분씩 정말 빠르게 한 소절씩 혹은 소리 하나씩 빠르게 하면서 들어올게요. 네. 오케이. 재밌을 것 같아. 오케이. 자, 다. 오케이.
아 진짜.
Yo, black is brown, brown is yellow.
오케이. 오케이. 그다음. 오케이. 오케이. 마지막.
오케이, 마지막.
Let's go.
아, 땀이 나네요. 아, 진짜 너무.
와, 진짜 너무 땀난다. 와. 아, 더워.
아, 나는 하고 싶을 정도로. 예. 아, 지금 많은 분들이 댓글을 지금 읽어주시는데 꾸루님이 체디 괜찮아요? 아유, 울어 울어.
아,
오, 진짜야. 진짜 울어, 진짜 울어. 그래요.
어디 가셨죠? 어디 가신 거지?
이런 적이 처음인데. 아니, 류타 씨.
오, 우셔.
류타 씨. 한 번만 더 보여줘요, 류타 씨. 아, 오케이. 자, 오케이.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진짜 여기.
아, 진짜 미치겠네요. 아니, 우리 박윤솔 미소 내 미래보다 밝다님. 오늘 윤솔이 성덕이네요. 오디션 때 모넥 선배님들 슛아웃.
맞습니다.
이란 곡을 쳤었거든요.
네네. 아, 진짜.
그걸로 또 좋은 극찬을 받아서 기분이 되게 좋았습니다.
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또 슛아웃으로 그러면은 슛아웃으로 그러면은 붙은 건가요?
그거는
그러니까 그걸로 3등인가 2등을 하지 않았었나요?
맞아요. 맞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아, 그렇게 순위로 하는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 오케이. 그럼 패스.
네.
자, 괜찮아졌어요?
아니요, 일단 해볼게요. <laughs> 자, 이렇게 니크 멤버들과 함께 즐겁고 알찬 시간을 가져봤는데
제가 할게요. 제가 할게요. 네. 알찬 시간을 가져봤는데 마지막으로 니크를 위한.